안녕하세요. 유한대학교 3D 프린팅 금형공학과를 재학 중인 이동건,
이승민이라고 합니다. 유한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졸업이 가까워질수록 실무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늘어났는데, 이러던 와중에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사회맞춤형 교육과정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실무와의 연관성을 보다 높이고 이론을 보다 심화적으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를 재학하게 된 이후로 사회 맞춤형 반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좀 더 현장에서 사용하는 실무와 그리고 좀 더 심화적인 교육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메리트로 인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사회맞춤형 교과목들은 기존 수업의 교과목과 아주 비슷했지만 수업의 방향성이 조금 달랐습니다. 기존이 글과 개념의 수업이었다면 사회맞춤형 교과목들은 개념과 이론은 물론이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배우게 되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효율적인 수업 방식과 더불어서 현장 중심 교육 위주로 공부하니 더욱 높은 목표가 생겼습니다. 학기 중간중간에 SOJT라고 하는 업계 선배님들에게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여럿 있었는데, 이 경험들을 통해서 실무에서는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 해당 직책이 어떤 의미인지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회맞춤형 교육사업은 현장 밀어형 주문식 교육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학과에서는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여 전공 관련 기술 역량 교육 및 인성과 예절 교육을 교육과정에서 중점을 두고 진행하였습니다. 인성 및 예절에 대한 특강과 전공 지식과 미래를 설계하기 위한 SOJT, 리더십과 협업을 기를 수 있는 학생 역량 강화 캠프, 현장 미러형 장비가 구축되어 있는 교육 장소에서 학생 직무능력 향상 캠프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자신감과 전공 관련 지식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복학 이후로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대학 캠퍼스 생활을 누려보지 못하고 사회에서도 고립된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이 때문에 교우관계나 대인관계에 대한 아쉬움과 불안감이 매우 컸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LINC+ 교내 학생 역량 강화 캠프가 진행되었는데, 이를 통해 대학생활 및 사회에 적응해 나가기 위한 큰 전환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학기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모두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MBTI 유형 검사를 통한 유형별 인원을 꾸려 한 조별 토론이나 단체 미션을 진행하면서 나를 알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를 알아가게 되었고, 사람에 따라 같은 말이라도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친하지 않고 어려운 사람도 결국에는 모두가 같은 사람이므로 다같이 힘내서 미션을 수행하였더니 캠프 내 성적이 1등을 할 수 있게 되었었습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진행되었던 하계 현장 실습 캠프가 아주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는 매주 실습을 할 수 없을 뿐더러 실습기계의 대수가 인원에 비해 너무 적었기 때문에 많이 제한된 부분이 있었는데, 캠프에서는 여러 대의 기계와 넉넉한 실습 시간으로 궁금했던 점 그리고 숙련도를 매우 많이 쌓을 수 있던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반복적으로 교육을 받게 되니 설계에서 가공까지의 메커니즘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야간에 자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니 자격증 실기를 준비하던 입장에서 너무 필요한 교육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을 한 학기 동안 이수하고 SOJT, 특강, 캠프 등 여러 프로그램들을 병행하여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다 보니까 좋은 기회가 되어서 HYTC 해외영업팀의 조기 취업이 확정되고 방학기간 동안 인턴으로 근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것도 좋지만 앞으로 취업해서 일을 할 때 학교에서 배운 것을 회사에 맞게 다시 배워야 한다는 선배들과 동기들의 말을 듣다 보니까 먼저 취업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현재 HYTC 회사에 인턴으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HYTC 같은 경우에는 유한대학교와 산학협력 관계이기 때문에 먼저 졸업한 선배님들도 계셔 적응하기 한결 수월했습니다.
저희 HYTC는 요즘 핫한 2차전지 관련 부품 회사로 업계 최고의 정밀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대표 기업들인 삼성, LG, 테슬라 등에도 거의 독점적인 수주를 맡고 있어 해외 법인도 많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여서 부장다는 그 날까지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어학에 관심이 많아 해외 영업팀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곧 있을 폴란드 발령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얻어서 자랑스러운 HYTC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한 달여간 인턴으로 근무하면서 여러 업무들을 맡아서 수행해 보니까 LINC+ 사업을 통해 배웠던 지식들과 프로그램이 매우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배경 지식을 더 가질 수 있었다 보니 회사의 대략적인 공정을 배우는데 조금 더 수월했고 저희 유한대학교 3D 프린팅 금형공학과 후배들에게도 정말 강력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LINC+ 교육과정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여러 회사에서 자사에 대한 소개와 비전을 들을 수 있는 경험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후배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어떤 회사를 선택할지, 어떤 회사를 목표로 잡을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점은 링크 교육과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한대학교 후배들 화이팅!
화이팅! 힘든 시기에 취업 준비하는 우리 취준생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와.